마감 전에 움직여라. 이걸 안 보면 평생 후회. 정부가 칼 빼들었다. 서민금융 판이 바뀐다. 이자 이십 퍼센트 그만. 지금 갈아타면 끝. 연 사 점 팔 퍼센트.
최대 일억, 십 년 상환, 신용 낮아도 괜찮아요. 햇살론, 새희망홀씨, 미소금융까지 총출동, 생활비, 전세금, 학자금도 지원돼요. 정부가 정책 만들고 서민금융원 실행합니다. 국민은행, 신한은행, 하나우리 농협 다 됩니다. 앱으로도 간편 신청, 서민금융 있다 검색하세요. 신분증, 소득서류 준비하면 끝. 구독, 좋아요는 마음입니다. 예산 소진되면 끝.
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좋은 정보는 구독, 좋아요.